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그냥 오늘은 이제 법률 얘기보다도 요즘 참 이렇게 우리 주변을 둘러보거나 제 자신을 봐도 뭔가 침체돼 있고, 그리고 거리를 봐도 활력도 없고, 그리고 사업은 다들 코로나로 죽으나 아니면 망해서 죽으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힘든 그런 시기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더 신실할 필요가 있는 기독교 신자인데, 왜냐하면 술도 먹고 잘 놀기도 하고 하니까요. 근데 이런 질문을 가끔 받습니다. 세상에는 유신론자, 무신론자로 나눌 수가 있고, 그리고 유신론자는 또 개별적인 종교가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종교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라, 무신론자나 아니면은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기독교 신자한테 하는 흔한 질문 중에 하나가, 아니 하나님이 계시면 또 신이 있으면 왜 이런 코로나가 생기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있고 못된 짓 다 헤쳐먹었는데 떵떵거리며 잘 살고, 그런 사람들은 처벌도 안 받고 그렇고 억울한 사람들 있고 그러냐, 그런 질문을 하죠. 저도 그런 생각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나쁜 놈들 지금 잘 있지 않습니까? 지금 TV에 나오는 나쁜 사람들이. 근데 제가 이제 어디서 읽은 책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질서라는 것이 있는데, 질서와 목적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주에는 우주의 질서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의 또 하나님의 질서와 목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도 나름의 질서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들이나 식물들에게도 다 있습니다. 질서와 목적이. 근데 인간의 목적하고 신의 목적이 같다고 생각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그러면 인간은 다 잘 살아야 되고 질병 없어야 되고, 그거는 인간이 신에 대한 신의 목적이 뭔지도 모르면서 인간이 만든 겁니다. 인간이 불평등을 만들었고, 인간이 계급을 만들었고, 인간이 전쟁을 하고, 누가 시켰습니까? 시키지 않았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왜 이런 문제가 신이 있다면 왜 이런 문제 해결해 주지 않냐, 코로나 왜 안 없애주냐, 그건 인간의 생각일 뿐인 것이죠. 신의 질서는 어쩌면은 지금 지구상에 인간만큼 많은 개체가 종도 드뭅니다. 그리고 인간만큼 자연의 질서에 순응하지 않고 파괴하고 역행한 개체도 드뭅니다. 없습니다. 거의 전무하다고 보면 됩니다. 지구가 다윈의 진화론을 따진다 하면 멸종된 개체들이 있습니다. 더 이상 진화할 수 있도록 환경을 주지 않는 거죠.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럼 멸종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자연의 질서나 신의 목적이 질서와 조화고 다른 데 있다면 인간은 이 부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그것들이 또 대체로 균등해야지 행복한 사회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인간의 생각일 뿐인 것이고, 인간이 질서, 우주의 질서와 지구의 질서와 신의 목적과는 배치되게 살아왔다면은 인간도 멸종되는 겁니다. 진화의 기회는 그렇게 해서 또 없어지는 것이고, 제가 철학자도 아니고 깊이 신앙을 연구한 건 아니지만, 우리는 지금 정말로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정신적, 물리적, 생활적, 경제적 여러 가지 변화를 겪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럴 때 또 싸웁니다. 저 윗대가리들은. 자, 이런 것들은 다 인간이 만든 것이 뿐이지, 응? 신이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지시를 한 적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인간의 화합은 뭔가, 그리고 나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정말 이대로가 정상적인가, 더 나아질 수는 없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겸허하게 생각해보고, 그리고 질서라고 하는 인간이 만든 질서 말고 더 큰 질서, 보이지 않는 질서, 지구도 지금 전 우주의 질서를 아마 따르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멸종을 안 했겠죠. 그렇듯이 이런 시기에는 우리가 겸허하게 된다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자문해보고 좀 통찰의 시간을 가져봐야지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것만 수준에서 떠나서 서로 힘드니까 더 적극적으로 대외적으로 서로 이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그 착한 임대인 그 참 좋더라고요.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 것처럼 가진 자가 스스로 양보하고 없는 자는 분개하고 분노할 것이 아니라, 자기 적법하고 이런 그 제도권 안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최선을 다하고 뭐 이런 어떤 뭔가 둥글둥글한 상태가 될 수 있게끔 사람이 좀 겸손해져야 되지 않나 해서 그냥 생각난 김에 말씀드려봤습니다. 하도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저도 난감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